예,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 말씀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예수 믿는 신자들에게 끊임없는 그 시험거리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주변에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이 형통한다는 것이 큰 시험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가난하게 살고 또 고난 가운데 살고 또 힘들게 또 문제도 자꾸 터지고 이런데, 저기 옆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사업도 잘 되고 애도 잘 풀리고 일도 형통하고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또 그런 시험거리가 되기도 하죠. 근데 특별히 악하게 사는 사람인데 잘 되고 형통한다 그러면 더 이제 힘들게 되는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주는 답은 무엇인가 하면, 잠언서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주는 말씀은 부러워할 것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계산하실 때가 되면 결국 그들의 인생은 멸망이고 또 악에 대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악인이 지금 당장 물질로 잘 되는 거, 또 일로 잘 되는 거, 잘 풀리는 거, 이런 것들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것이 성경에 끊임없이 많이 나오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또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라. 그들의 마음속에 강포, 이 강포는 다르게 말하면 어떤 뜻인가 하면 황폐라는 뜻입니다. 황폐하게 되다. 멸망. 그들의 마음속에 이미 황폐한 멸망, 이게 지금 품어져 있다는 이야기고, 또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다는 이야기죠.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16절에 저 뒤에도 한번 가보십시오. 16절 하반절을 보시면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니라. 또 19절도 보십시오. 19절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행악자들은 장래가 없고 결국 꺼질 수밖에 없고 또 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악인이 형통한 것 때문에 시험 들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것은 3절 보시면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라고 표현되어 있죠.
이 3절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집이라고 하는 것이 세워지는 것이 어떤 악한 수단이나 또 악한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집이 세워지는 것처럼 보여도 그거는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집은 그런 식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 이 집이 견고하게 세워지려면 뭐 어떻게 되어져야 되는가? 다시 3절 보시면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어진다는 거죠. 지혜로. 또 무엇으로 견고하게 된다고요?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어지고, 또 4절 보시면 방들은 무엇으로 채워져야 될까요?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집이라는 것이 지혜로, 명철로, 지식으로 이런 것들로 채워지고, 이런 것이 있을 때 견고하게 되어지고 또 아름다운 보석으로 꽉꽉 찬 그런 집이 세워지는 것이 어떤 악한 것으로, 악한 행위로, 악한 방법으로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집이 지혜로 채워지고 세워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집들이 좀 사는 집 이런 것을 의미하기보다 내 인생이라는 집이 있습니다. 또 내가 하고 있는 내 사업이라는 그런 집을 우리는 또 하나씩 건축해 나가고 있죠. 또 자녀의 집도 있을 것이고 가정이라는 집도 있을 것인데 무엇으로 세워야 될 것인가? 내 인생의 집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집을 다른 것으로 세우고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식으로, 명철로 채우고 세워나가고 견고하게 일으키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지혜가 무엇이죠? 세상 사람들은 집을 무엇으로 세웁니까? 어떤 사람은 학력으로 좋은 학위가 있어야 세워진다라고 생각하고, 또는 사업을 열심히 해서 돈으로 세워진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지혜로 집이 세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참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내 인생의 집을 세우고 또 가정을 세우고, 또 하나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곧 하나님 경외함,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말씀이잖아요. 말씀으로 세워지고, 그래서 이 가정, 내 인생 안에 말씀이 통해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경외함이 밑바탕에 기초가 되어 있어야 그럴 때 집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안에 아름다운 보석들로 채워지는 것처럼 인생이 아름답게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 지혜에 있는 자는 뭐하다 그럽니까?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다한다. 강하고 그게 힘이 더해진다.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살면서 육체적으로도 강하기를 원하고 또 영적으로도 우리가 강해져야 되죠. 근데 영적 전쟁을 하면서 우리가 강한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는데, 영적 전쟁을 하는데 영적 전쟁은 뭐 1년에 한 번 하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영적 전쟁터인데 비실비실하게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정말 강하게 힘있게 뭐 어떤 시험들이 와도 그냥 물리치고 끄떡없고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비결은 무엇이냐 했을 때 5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가 강하대요. 지혜 있는 자가. 뭐 다른 뭐 칼을 가지고 있는 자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어떤 특별한 무기가 있는 자가 아니라 지혜가 있는 자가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이죠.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경외하는 것, 이것 놓치지 않고 또 장사를 할 때도 뭘 직장생활을 할 때도 뭘 하든지 하나님 경외함으로 하면 그 사람은 장사하는 가운데 강한 그리스도인, 또 학교 다니는 사람 학교에서 강한 그리스도인, 그런 삶이 삶에서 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데 10절을 보면 약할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강해지지 않고 약한 신앙인으로 살면 10절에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힘이 미약하면, 힘이 없으면, 약하면 환난 날에 뭐 한다는 거예요? 낙담하게 된다는 겁니다. 낙담하게. 또 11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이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건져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살육당하게 되는 자가 있으면 구원하여 줘야 되는데 그렇게 지금 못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그럴 만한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강한 신자가 되지 못하면, 강한 하나님의 영적 군사가 되지 못하면, 약하면 환난이 생기면 내 스스로도 넘어지고 낙심하고 이렇게 되어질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 도와줄 힘이 없어요. 주변의 사람들 구원한다든지 영향을 끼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세워주고 살리고 이럴 영향력 힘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강해져야 되는데, 그럼 뭐 약하게 그렇게 살지 괜찮으냐? 괜찮지 않습니다. 12절 말씀, 12절 말씀을 보시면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느니라. 비실비실 살고 이게 괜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구원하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그리스도께도 인도하지도 못하고 전도하지도 못하고 기도해 주지도 못하고 이게 괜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이 보응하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전도하고 영적으로 세워주고 이런 역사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강해지려면 뭘 해야 강해진다라고요? 여호와 경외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연습, 우리가 체육관에 가서도 짐에서도 연습하잖아요. 연습해서 근육이 붙고 강해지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경외하는 연습을 오늘 삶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곧 또 무엇이 되는가 하면 13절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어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꿀이 뭘까요? 14절에 나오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 알라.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가 우리에게 꿀처럼 달고 우리에게 어떤 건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14절 보면 14절 지혜가 네 영혼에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호와 경외함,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영적으로 강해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는 자에게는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장래가, 미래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미래가 너무 깜깜하다, 이게 아니라 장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장래에 소망이 있는 장래가 보인다는 거죠. 지혜가 있는 자들에게. 또한 16절 말씀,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말씀 붙잡고 늘 살기를 원하는 자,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 보다가 어제 준비하다가 유명한 만화 영화 주제가가 <laughs> 있습니다. 개구리 왕눈이 아세요? 7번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이렇게 나오면 그 가사에 보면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특별히 돌보시잖아요. 하나님의 favor가 임하는 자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런 자는 넘어지는 일이 안 생기진 않습니다. 늘 시험이 들고 문제가 생기고 똑같이 문제가 생기죠. 그런데 그런 자는 강하잖아요. 하나님 붙잡아 주시니까. 강함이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낙심이 되지 아니하고 넘어졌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또 일어서게 되는 그런 은혜가 지혜가 있는 자에게 또 강한 자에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강한 자는, 지혜가 있는 자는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더 지혜를 붙잡고 또 집중하고 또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7절 말씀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여호와 경외하지 않고 악하게 살고 또 예수 믿지 않고 그렇게 사는 사람의 형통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 것인가? 17절, 이거는 하나의 주의사항처럼 보입니다. 주의사항이 뭐냐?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그러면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 부러워하지 말며 않으면 그런 악인들이 잘못되었을 때, 악인들이 지금 뭐 넘어지고 악인들이 어떤 진노를 당하고 그럴 때 즐거워하는가? 그거 주의하라는 거예요. 즐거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즐거워하지 말고 또 그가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왜냐하면 18절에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그래서 일단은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기뻐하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 지혜자에게, 여호와 경외하는 자에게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악인을 향해서 두 가지의 모습이 보이죠. 첫 번째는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것. 왜냐하면 악인은 결국 멸망당할 사람이고 심판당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의인은 하나님 경외하는 자는 장래가 있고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 그러니까 부러워할 것 없고, 그러면 부러워 안 하면 그들이 넘어지는 것을 기뻐할까? 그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근데 신약에 들어오면 신약 성경 가운데 로마서나 뭐 곳곳에서 그러죠. 원수를 직접 갖지 말고 오히려 원수를 축복해 주라 그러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복수하지 말고 오히려 핍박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라 그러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고 어떤 시험이 와도 낙심하지 않게 하고 미래와 소망이 미래에 소망이 있게 할 뿐만 아니라 오늘 7번 넘어져도 다시 실패하지 않고 일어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는 줄로 믿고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지혜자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또 영적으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실패하지 아니하고 늘 승리하며 주님 약속하신 대로 장래와 소망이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이나 우리 주변에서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낭망하거나 시험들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히려 악인의 실패를 볼 때 또한 축복해주며 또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